충남 서천의 작은 어촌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마을은 태풍이 오거나 비가 많이 내릴 경우 큰 피해를 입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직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00여 명이 사는 충남 서천군 남촌마을에는 수년 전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바닷물 수위가 높아지는 시기와 겹치면서 바닷물이 마을을 덮쳤습니다. 바닷물에 해안도로가 침수됐고 해안가에 인접해 있던 주택도 피해를 입었습니다. 침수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해양 쓰레기입니다. 바닷물 범람과 함께 어디서 왔는지 모르는 쓰레기가 해변과 마을을 덮쳤습니다.
태풍급이 몰아쳐가지고 여기가 지금 한 3일간을 차가 못 다녔어요.
물이 너무
예, 너무 넘어와가지고 쓰레기가 퍼 올려가지고 군에 연락하고 면에 연락하고 해서 쓰레기차 와가지고 예, 이틀 동안 주민 동원해서 쓰레기를 전부 친 적도 있고.
해조기 때에 바람만 조금만 불으면은 이제 파가 이렇게 올라오고 해가지고 이 뭐 도로가에도 이제 그 바닷물이 이렇게 넘실거려 가지고 차량도 통행도 하는데 불편하고 또 세게는 이제 그 집들이 인근에 집들이 있는데 그 집들까지도 이렇게 바닷물이 이렇게 찌틀고 그래가지고 뭐 이런 그 철 같은 부분은 뭐 녹이 슬어서.
네. 네. 네네. 네네. 남촌마을이 자주 피해를 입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닷물로부터 제방을 보호하기 위한 이 호안 때문입니다. 30여 년 전에 설치된 남촌마을의 호안은 노후화가 심각합니다. 제방 콘크리트가 부식돼 철골이 드러났고 도로 곳곳은 파손됐습니다. 바다로 향하는 제방 곳곳은 균열이 생겨 무너졌거나 파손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호안이 좀 낡아 있고요. 실질적으로 만주시에 어떤 그 파라페 보강이라든가 그런 부분들도 전무해가지고 도로로 차가 다닐 때도 차로 물이 튀기고 도로가 또 통제되고 그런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충남 서천군은 주민들의 민원에 수년 전부터 국가연안정비 기본계획을 추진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 2020년 제3차 연안정비 기본계획 도돈지구 정비사업에 지역 해안의 연안 침식과 노후 상태 개선을 반영시켰지만 사업 시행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서천군은 올해부터 기획재정부와 해양수산부를 방문해 사업 필요성을 꾸준하게 설명했고 사업비 반영을 건의했습니다. 이에 해양수산부가 올해 기본조사 설계비 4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기재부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있지만 수년간 정체돼 있던 사업이 추진된다는 소식에 주민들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안 정비 사업 한다고 하니까 너무나도 좋았어요. 좋았는데 현재 자꾸 미뤄지니까 예, 답답하죠.
네네네.
이것을 하루빨리라도 서둘러서 살기 좋은 어떤 복이 어떤 편의성도 있지만은 쓰레기가 없는 그런 바닷가 형성해 줬으면.
네네.
상권은 지금 없지만 그래도 찻집이라든가 카페라든가 이런 거 생겨가지고 주민들 소득도 좀 이렇게 올렸으면 좋겠고, 또 어느 관광객분이 오셔가지고 바다를 구경할 때 깨끗이 정비를 해놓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산책로가 없으니까. 네. 서천군은 국비가 최종 반영되면 올해 기본조사 설계와 실시 설계를 마무리하고 오는 2025년부터는 개선 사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특히 계속된 침수 피해 예방을 위해 노후 호안을 철거하고 계단식 호안을 설치해 침수를 예방합니다. 또한 전망대 설치와 산책로 조성을 통해 지역관광 활성화에 나설 예정입니다.
보강이라든가 노 암벽 호안을 철거하고 다시 계단형으로 설치하는 그런 부분들, 또 전면에 또 학교가 있습니다. 학교에는 어린이들한테 모래 양빈을 통해 가지고 자연채 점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서천군은 국가 사업으로 진행되는 만큼 주민 입장에서 사업을 점검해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TV 신국진입니다.